11월이 맞나 싶을 정도로 포근한 날씨가 이어지고 있습니다. 계절의 시계가 거꾸로 가는 듯한데요. 맑은 하늘 아래 따뜻한 남서풍이 불어들며 오늘 청주 한낮 기온 26.5도까지 올라 관측 이래 11월 중 가장 따뜻한 날씨를 보였습니다. 내일은 비가 내리겠습니다. 다음 주 월요일까지 내렸다 그쳤다를 반복하며 길게 이어지겠는데요. 주말에 바깥 활동을 계획하고 있다면 참고하셔야겠습니다. 모레까지 예상되는 비의 양은 5에서 20mm 정도고요. 천둥과 번개를 동반하며 내리겠습니다. 오늘 밤부터 내일 오전 사이에는 짙은 안개에 유의하셔야겠습니다. 특히 남부 지역은 가시거리가 200m 아래로 줄어 시야 확보가 무척 어렵겠는데요. 출근길 차간거리 넉넉히 두고 안전운전하셔야겠고요. 짙은 안개로 항공기 운항에 차질이 있을 수 있으니 공항 이용객들은 운항 정보를 미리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다음은 자세한 지역별 내일 날씨입니다. 내일 아침 기온 청주 15도, 충주 12도, 제천은 9도로 출발하며 평년 수준을 크게 웃돌겠습니다. 한낮 기온은 청주와 옥천 24도, 충주 22도, 제천은 20도로 낮과 밤의 기온차가 크겠습니다. 비구름 뒤로 찬 바람이 내려와 기온을 크게 떨어뜨리겠고요. 날은 부쩍 추워지겠습니다. 날씨였습니다.
이상으로 뉴스7 충북 마칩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